네, 안녕하세요. 빨간치입니다. 네, 번개장터죠. 네, 당근 마켓이랑 비슷한 어플이고요. 중고거래 어플인데 링크 타고 가입하면 3000포인트를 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친구 추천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링크 타고 들어가면 네, 이 어플이죠. 번개장터. 저 같은 경우에는 중고거래를 네, 뭐 파는 거보다는 저는 사는 걸 많이 합니다. 네, 파는 거는 네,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는데 기타나 드럼 뭐 이런 것들, 네, 뭐 악기 위주 이런 것들이 네, 온라인에서 굉장히 싸고요. 혹시나 입는 거 이런 건 잘 안 해요. 네. 생각해보니까 피아노도 네, 당근에서 샀네요. 네. 카카오톡 시작하기, 뭐 다른 방법으로 로그인하기 다 가능하고요. 로그인해서 화면을 이렇게 쓸면은 네, 친구 초대, 네, 이벤트 페이지가 보이고요. 가입하면은 추천인, 비추천인 모두 3000포인트를 주는데 현금으로 출금은 안 되지만 택배라든지 번개장터에서 쓰는 택배, 결제 이럴 때 다 이용할 수 있고 1000원 이상 5만원 이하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본인 링크를 복사해서 친구를 초대할 수도 있고 카카오톡으로 초대할 수도 있고요. 포인트 지급 내용은 마이메뉴 우측 상단 포인트 내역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가입을 물론 완료해야지 포인트가 들어오겠죠. 둘 다 들어오고요. 유효기간은 28일이고요. 30일이 아니라 28일이고 유효기간은 유효기간 관련 내용이고요. 참고로 포인트는 네, 최소 결제 금액은 1000포인트 이상이 돼야 되고 1회 사용 시 1,000원에서 5만원까지 100원 단위로 사용이 제한이 됩니다. 물론 현금, 환금 뭐 이런 거는 절대 안 되고요. 중고거래 가끔 할 때 필요 없는 택배비라든지 그런 거 처리할 때 네, 쓰면 되겠죠. 하여튼 3월달부터 4월, 5월 계속 이벤트도 좀 뜸하고 네, 공모주, 실권주도 좀 뜸하죠. 네, 오후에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실권 여부가 나오는데 네, 나와 봐야죠, 그것도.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정 댓글 참조하세요. 네, 고맙습니다.